네, 청주시 상당구 이강일 의원입니다. 금융위원장님,
예.
한때 가상자산 시장의 선도국이었던 한국이 지금 변방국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이 세계 4위였고요. 지금도 4위로 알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루 일일 거래량이 3천억을 넘어가고 있거든요. 국내 최대 거래소 업비트 세계 2위입니다. 그런데 국내 원화 거래소나 코인 거래소들 지금 다 죽어가고 있어요. 가상자산 시장이 한 업체로만 너무 과도하게 쏠리는 현상 때문에 그렇거든요. 좀 나쁜 얘기로 금융위가 한 업체만 살리고 다른 업체 모두 죽이는 오징어 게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업비트가 코인수, 예수금, 매출액, 수수료 다 70% 넘어가죠. 아주 당연한 독보적 1위입니다. 공정거래법상 이미 독과점이거든요. 그래 업비트의 독점 체제는 업비트하고 케이뱅크가 업무 제휴한 이후로 시작됐는데 금융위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그 사이 독점이 점점 더 강화돼 나가고 있는 이런 형국입니다. 당국은 이거 독점은 인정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부작용이 크지 않다, 이렇게 답변을 자꾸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문제의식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독점은 권력이 되고요. 이게 시장 왜곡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좀 볼까요? 케이뱅크 곧 상장합니다. 아시고 계시죠? 전체 예수금 규모가 22조 원이에요. 이 중 업비트 고객 예치금하고 예금이 4조 원 규모입니다. 거의 20% 가까이 차지하고 있고요. 업비트가 거래를 단절하게 되면 케이뱅크 뱅크런 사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업비트를 위한 케이뱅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는데요. 한번 사례 볼까요? 케이뱅크는 업비트의 고객 예치금에 대해서 지난 7월 19일 이용료를 주기로 결정을 합니다. 1.3%죠. 일종의 이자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발표 시각이 밤 10시였어요. 그런데 2시간 만에 자정에 다시 2.1%로 상향 발표합니다. K뱅크의 분기 영업이익이 500여억 원이라는 건 알고 계십니까? 그 정도 됩니다. 이용료가 2.1%면 193억을 업비트에 줘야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참고로 K뱅크의 영업이익률인 1%가 채 안 됩니다. 그런데 2.1% 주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결정이 지난 7월 19일 날 밤 10시에 그다음에 12시에 2시간 만에 두 번 발표가 돼요. 아주 전격적이죠. 업무가 다 끝난 자정 시간에 가까운 시간에 밝혀졌습니다. 이게 상식적인가요? 이게 시장 왜곡된 거라고 봐야죠. 이거 분명히 왜곡된 겁니다. 업비트의 K뱅크 영향력 금산분리 원칙에도 사실 위배됩니다. 금산분리 본래 취지가 산업자본이 은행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것인데, 이게 만약에 삼성의 예금이었다면 이 K뱅크 상장 제가 보기에는 불가능이라고 판단되거든요. 그런데도 K뱅크가 상장심사 통과했습니다. 며칠 뒤 상장됩니다. 증선위 결정에 문제가 있다고 보지 않으십니까?
뭐 충분히 심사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금융위원장님.
예.
시장에서는 금융위가 이제 업비트에 유리한 정책으로 일관하는 업비트 비호 세력으로 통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업비트만 사는 그런 상황이 다른 데 다 죽으니까 이게 틀린 말처럼 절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업비트 가상자산 시장 독점 해소할 방안 모색하실 겁니까? 금융위원장님, 아 죄송합니다.
예, 답변, 예.
예.
그동안에 가상자산 사업자 관련해 가지고는 저희들이 이제 자금 세탁 방지나 투자자 보호 이런 쪽으로 제도를 이제 조금씩 개선해 왔는데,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장의 이제 구조적인 문제로 어떤 일종의 독점, 독과점 이슈가 제기되고 있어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어떤 방법으로 이거를 시정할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만, 예, 한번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위원장님 2분 더 쓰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예. 제가 그럼 계속하겠습니다. 이런 독점 시장이 심화되는 주요 요인이 가상자산 업계의 활동을 국내로 한정해서 글로벌 경쟁력 쇠퇴시키는 것도 기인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거래소 비트코인 원화 시장만 <clears throat> 발달하고 있고요. 글로벌 거래소하고 연동이 부족하기 때문에 달러나 다른 통화하고의 유동성 연결성이 매우 낮게 됩니다. 두 번째 한 번 더 얘기하면 이게 너무 지나치게 현물거래 시장으로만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은 해외하고 달리 파생상품이나 마진거래 이런 것들이 안 돼요. 이게 DeFi, NFT 거래, 그다음에 스마트 계약 같은 그 혁신 기술도 우리나라가 맨 처음에 잘 나가다가 뒤처져 버렸어요. 이게 굉장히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가상자산 투자 금액이 해외로 유출이 많이 됩니다. 저희가 집계한 거로 보니까 올해 상반기에만 31조 5천억이 해외로 나갔습니다.
1분 더 드리세요.
1분만 더 주십시오. 다음에 1분 추가하겠습니다.
예, 1분.
근데 이렇게 되니까 우리나라 시장이 경색되다 보니까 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올 자금들은 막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역외 유출이 되고 있는 거예요. 국내에서 해외로는 31조 이상, 1년으로 따지면 60조 이상이 나가는데 해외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시장 규모가 거의 없어요. 이거 좀 문제가 좀 심각하다. 근데 금융위원장님께 다시 그럼 세계 시장 빨리 따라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언제까지 이게 오징어 게임이 되도록 내비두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 거래소가 해외로 진출하게 하고 해외 자금이 국내로 들어오게 하는 게 통로 만들어야 되고 열어야 되거든요. 이제라도 시장 육성 정책 제도로 만들어야 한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만드실 겁니까?
보호와 육성을 좀 균형 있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지금 제도 개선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과제들이 있기 때문에 민간 전문가들 구성되는 저 가상자산위원회라는 걸 저희들이 구성을 해서 한번 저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금융위원회 아직 3년 반 남았거든요.
예.
3년 반 동안은 끊임없이 이거 문제 제기하면 지켜보겠습니다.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잘 진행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